각이다! 잘 맞췄다. 오케이. 윌리엄 retire임. 나이스! 자, 여러분들, 오늘 소개할 건 바로 이번에 새로 나온 킬힐이라는 스증 아이템. 르노한테 엄청나게 잘 맞아갖고 한번 킬힐 끼는 르노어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하씨, 이거 이미지 어디선가 본 것 같은데, 그지? 아무튼 신규템이라고 존재하지 않는 기억이. 이 신발이 좋은 점이 뭐냐면 포스코어 아이템으로 깡스증 높고 스킬 증폭 올려주는데, 이 스킬 증폭이 고유 효과가 아닌 스킬 증폭임. 그래서 이제 이런 페르소나, 성법이, 이런 퍼스증 늘려주는 애들은 고유인데, 고유가 아니라 퍼스증을 더 높게 가져갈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최근에 많은 스증캐들이 이 키릴을 끼는 걸 연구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중에 이제 르노어가 정말로 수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그래서 최근 르노어 지표를 보게 되면 이번 패치 들어서 지금 상당히 아주 괜찮은 성적을 보이고 있어요. 높은 점수 획득률과 픽률도 괜찮고 승률도 아주 괜찮다는 거. 그래서 지금 키릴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아흐라만과 이제 키릴, 페르소나 이렇게 가는 빌드가 꽤나 다른 템트리에 비해서 좀 승률이 높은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킬 가는 르노어 한번 야무지게 조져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들, 르노어는 전형적인 2.5선 정도 되는 원딜러입니다. 때로는 3선도 될 수 있고 2선도 될 수 있어요. 다만 앞라인에 탱커 하나 정도는 끼고 해주는 게 좋습니다. 아시겠죠? 자, 갑시다. 루트는 이제 모사 호텔 학교 3루트 가지고 왔어요. 르노어가 좀 기타가 루트가 더러워갖고 다른 쪽 동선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 대신에 호텔에서 먹을 건 별로 없으니까 호텔을 빠르게 파밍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가는 길에 이렇게 후반 빌드업 재료도 있으면 주워주면서 가고, 대신에 이제 모사에서 고주가 쪽 떨어질 수 있는데 고주가에 떨어지면은 그냥 고주가 털고 하나 빨리 주문하고 냅다 학교로 찌르는 게 괜찮아 보입니다. 다만 이제 루트라던가 템트리 같은 거는 뭐 항상 말하지만 취향 차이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본인이 더 좋은 루트를 알고 있다면은 본인 거 쓰십시오. 아시겠죠? 이게 후반 빌드업이 저는 아흐라만의 페르소나를 가는데 용비에다가 터번으로 가시는 분들도 있어요. 자, 비교를 해봤는데 딜은 거의 비슷하더라고요. 다만 용비 터번 루트는 처음에 재구한 거 아니라 치감이 없어. 터번을 올리기 전까지. 근데 이거는 포이즌드라서 처음에 치감이 있더라고. 그래서 저는 포이즌드 루트를 쓴다는 거. 가보자.
반갑다 또 따스야. 르노의 핵심은 사실 이 스킬이거든요. 오, 나이스. 이건 잘랐죠? 나이스! 좋아요. 알론소가 이 스킬로 이니시 진짜 잘했다. 그냥 잠깐만요. 우리 카티아가 죽었거든?
엄청 아팠겠다.
이거는 그냥 W 3타 쓰고 빠르게 도망가겠습니다. 아, 처음에 잘 끌었는데 제키가 잘 노렸네요. 생략할 수 있나요 혹시? 아, 그래도 다행히도 알론소 쪽이 이겼나보다. 나이스. 잠깐만요. 아래에서도 다른 팀 오거든요. 빼는 것만 집중하자. 빼, 빼. 싸울 생각 하지마. 빼. 오케이. 여차하면 저 버리고 그냥 생나만 챙기죠. 팀이랑 좀 일부러 다른 쪽으로 좀 갈게요. 쉬었으면은 한번 역킬각 봐볼까? 계속 따라오네. 나이스. 그렇지. 아, 좋아요. 연판 스타트 나쁘지 않은데? 자, 첫 번째 주문은 무조건 포스코어. 페르소나 먼저 가주도록 할게요. 르노어가 비명스택에 따라 쿨 타임이 늘어나는데 초반에는 쿨 타임이 3개 정도 필요하거든요. 비명stack이 하나도 없어서. 근데 나중으로 가면 갈수록 조금씩 빼도 돼요. 지금은 2개 정도는 필요합니다. 24%죠? 나중 가면은 이제 비명stack이 더 많이 쌓이면 쿨감템을 더 빼도 됩니다.
죽은 자보단 산자를
오!
날카로운
오는 것만 받아쳐줘요. 오는 것만. 시야가 안 보여서 가지 말자. 나이스. 이거는 이긴 것 같은데? 그렇지! 르노의 핵심이 이제 이거거든요. E 스킬 R. ER 콤보가 진짜 맛있거든요. 그래서 Q로 견제만 하다가 정말 지금 있니? 할 때 그때 해줘야 돼. 방금처럼. 절대 이 스킬을 낭비하지 말도록.
생명이 나에게 달렸어.
받아치기만 한번 해봅시다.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거야.
나이스.
너의 선의로 고통이 절규의 함.
이길 수 있다. 가자.
우리가 이긴 거지?
그렇지. 뭐야, 다른 애인데? 아닌가?
우와, 멋지다.
다른 애구나. 다른 애야, 다른 애야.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와, 큰일 날 뻔했네.
응원이 통한 걸까?
방금 카티아가 좀 잘릴 뻔했는데, 정말 다행입니다.
소리를 듣지 못해.
르노는 참고로 여러분들 아까 보여드렸는데 Q 쓰면서 블링크도 쓸 수 있어요. Q 쓰면서 E도 쓸 수 있고 W도 쓸 수 있습니다. 평타도 나오고. 그래서 이런 거 진짜 유동적으로 센스있게 이용하는 것도 진짜 르노어 숙련도에 따라 좀 달라요. 아, 드디어 이제 킬을 갑니다. 지금 781?
멋진 아이템을 하나 만들자. 이건
야, 애 고르는 거 봤냐?
뭐가 다
야, 이러니까 요즘 킬힐 르노어가 뜨고 있는 겁니다. 진짜로. 아, 데미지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어디로 갈지 정해지래.
우와, 제가 빗나갔는데 정말 다행입니다. 방심하지 말고. 와, 다행이다. 까비. 일단 갈고 위클라인 봅시다. 자, 여러분들 이 템트리 장점이 사실 하나 더 있긴 해요.
멋지다.
혈사주로 이제 갈 수 있다는 거거든요.
나도 너처럼 강해지고 싶다.
비명스택이 충분하면 여차하면 빨강 상태에서 혈사주나 네크로 뜨면은 갈 수 있죠. 연판은 좀 칼이 없으니까 허방관 20%기도 하니까.
반도체 기술이 다 떨어졌어.
근데 무기가 좀 더 효율이 좋을지 몰라요. 살짝 보여주기 식으로 가는 겁니다.
이제 어떤 곡을 연주해? 작업 전에 도보 체크는 필수야.
안전한 지역에 왔지만 방심하지 마.
후! 또 땄어요! 와, 지는 줄 알았습니다.
우리가
자, 이제 한번 투혈팩 가볼까? 아직 르노는 더 강해질 수 있다.
어쩌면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뒤졌다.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이렇게 혈사주로 나중에 빼더라도 이제는 비명 스택이 높아서 쿨감이 32거든요. 그러니까 아흐라만 끼고 있다가 이 템트리는 이렇게 혈사주나 네크로로 바꾸더라도 쿨감을 나중에 빼더라도 괜찮아.
휘몰아치는
아, 이거 디피랑 낙오됐네. 아이고! 아이고! 갔다! 와, 상대가 너무 잘 들어갔는데 우리가 포지션이 갈려버려서 그 틈을 놓치지 않았네. 까비. <laughs> 스증 천사는 허공으로 증발했다고 하네요.
일이 있어도
예, 그렇게 했습니다. 까비? 와, 르노어 딜량 3만! 강하죠? 아쉽게도 1등은 못했는데 다음 판에 야무지게 1등 해보도록 합시다. 이런 또 따띠.
그대
에이스 언제 떨어졌냐? 할만한데?
치아
공손 시간에 와줬으면은 아비게일 안 죽었을 텐데 아쉽네.
엄청 아파.
오!
우와, 멋지다. 미안. 날카로운
나이스 또 따스야! Q스킬을 쓸 때는 블링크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상에 어디서 그런 정보를 얻었죠? 그런 정보는 넵튜브. 구독과 좋아요 해야겠지?
사이렌 소리는
자, 오겠는데? 가자! 또 따스야! 그렇지! 이것이 바로 뇌지컬 클래스. 병원에 있는 핑 딱 보고 바로 판단해버렸죠? 르노의 힘 보여줄까? 아! 아! 하씨.
쇄도하는 진행시
으아! 만회해야 한다! 그렇지! 또 다시야. <clears throat> 여러분들 방금 뭐야 좀
엄청 아팠겠다.
진짜 그 이놈의 이미지는 달라지지가 않냐?
이것도 조율이 필요해. 쇄도하는
택민이다. 요즘 택민이가 좀 보인다고. 궁 빗나갔다. 조졌다리. 그래도 천천히.
휘몰아치는
자,
쇄도하는 어디로 가도 정말 좋을 것 같아.
딴 거 같은데? 나이스! 일단은 위클라인 빨리 정리해야겠다.
잠깐만, 저 녀석들 쫓인.
멋있다.
하씨! 다른 팀 와버렸네?
믿고 있었어.
이러면 여러분들 빠른 판단, 루미의 동선을 파악한 후 바로 한번 가봅시다. 아씨, 이 녀석이랑 영혼의 맞다이 해야 한다고? 내 자존심이 좀 용납하지 않는데? 나가 또 따띠야.
다음 전투가 마지막 전투 들어주신
아, 비켜봐!
그림으로 남기는 거야.
<gasps> 와, 템 차이 너무 심하다. 하지만 원거리에선 우리가 좀 더 유리하거든요? 확이다! 잘 맞췄다. 오케이. 윌리엄 retire임. 나이스! 카티아 방금 좋았어. 그렇지. 루크 오면 바로 이 스킬로 찝어! 그렇지.
엄청 아팠겠다.
이속 버프!
너처럼 강해지고 싶.
그렇지! 체크메이트 또 다시야. 아, 치지. 예, 중간에 뭔가 좀 짜치는 장면들이 많았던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이겼으니까 된 거 아닐까요? 감사합니다. 예. 에이씨. 아, 3만 딜! 역시 르노어. 데미지 하나는 겁나 강력한 딜러이자 누커입니다. 괜히 지금 지표가 좋은 게 아니다, 그지? 자, 그래갖고 이번에 킬힐이라는 신규 호스코 스증 아이템이 나왔어요. 처음에도 말했지만 이 퍼스증이 고유 효과랑 겹치지가 않아서 고유 효과 퍼스증과 킬힐을 같이 가게 되면 스킬 증폭이 엄청나게 펌핑된다. 그래서 스증캐들이 지금 킬힐을 많이 연구하고 있다. 르노어가 이 킬힐의 수혜를 크게 본 스증 딜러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까 지표가 엄청나게 지금 괜찮다라는 거, 실제로 영상에서도 스킬 한방 빵 해갖고 상대를 갈아버리는 장면도 좀 나왔죠. 딜량도 준수하게 뽑히고 지금 르노어 꽤나 괜찮으니까 한번 랭크 하실 때 르노어 해보는 거 어떤가 추천드립니다.